누가복음 9장 43절로 45절 말씀 교독하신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 들으시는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두려워하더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기도 제목을 함께 합니다. 인간은 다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가죠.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사이는 두려움에 대한 이해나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바뀌게 되죠. 성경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늘 강조하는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고난 예고이죠. 이 고난 예고에는 9장 22절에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내가 고난받고 죽게 되리라. 귀신에 사로잡힌 소년을 고쳐주신 후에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랐습니다. 43절 말씀이죠. 하지만 제자들은 소년을 고쳐주신 예수님의 기적 사건을 본 후 나타내 보인 사람들의 반응과 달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위엄을 봤는데 제자들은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예언하신 말씀에 모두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제자들은 서로 경쟁심에 사로잡혀 싸웁니다. 46절로 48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엄에 놀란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강력한 구속 사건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귀신에게 사로잡혔던 소년이 고침받은 것은 장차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사단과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될 것을 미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위엄은 베드로서 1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구속 사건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을 목격하고 놀란 것이죠. 여기서 사용된 놀라다라고 하는 단어는 일반 사람들이 행할 수 없는 어떤 일이나 사건을 보고 압도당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방금 전에 교독문을 했듯이 우리는 풍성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놀랄 만한 사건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압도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문맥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예언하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44절에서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제자들이 그 수난 예고를 걱정하며 두려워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소년을 기적적으로 고쳐주셨죠. 하지만 사람들이 자신의 기적 사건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해하지 못했고 예수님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 예고에 당황하고 제자들은 두려워했습니다. 먼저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그 위험에 놀라 경탄할 때에 십자가 고난을 예고하십니다. 세상의 환호와 열광에 도취되지 않고 주어진 사명의 길을 걸어가시죠. 하지만 제자들은 애써 그 말씀을 외면하고 묻는 것조차 회피하면서 두려워합니다. 다 이해하거나 수긍해서가 아니라 문자 그대로 사실일까 두려워하고 무지와 욕망이 드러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걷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길을 걷고 있지는 않았어요. 우리도 주와 동행한다 하면서 결코 만나지 않는 평행선에 서 있지는 않습니까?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한 것을 못내 아쉬워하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은 자신이 겪을 고난을 다시 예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마음이 높아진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높아지려는 마음을 버리지 못하면 낮은 곳으로 내려가시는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잖아요. 제자들이 고난의 말씀을 귀에 담아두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가대 44절 한번 읽어보세요. 44절 시작. 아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이런 사실은 46절로 48절의 사건에서 아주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 예고를 들었지만 그들 사이에서 누가 큰지에 대해서 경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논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그들이 논쟁하고 서로 높아지고 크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이 고난 사건을 예고하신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친 교육의 참된 내용인 하나님의 큰 구원의 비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셔서 고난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신다는 사실을 듣고도 알지 못한 것이죠. 그 이유는 제자들이 자신들의 욕망을 채워보려는 의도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녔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가 불순하면 예수님을 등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자됨을 포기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믿는 내적인 동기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큰 구원의 비밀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른다 하면서도 불순한 동기를 가지고 살았다는 말이죠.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기보다는 예수님을 통해서 명예를 얻고 세상에서 으뜸이 되려는 생각이 가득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 예고를 이해할 수 없었고 오히려 두려워했습니다.
오늘날도 예수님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이용해 자기의 욕망을 채워보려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제자들은 세상적인 기대와 욕망이 사라질 것 같아 두려워했습니다. 우리 성가대가 귀한 찬양 드렸는데 나는 죽고 예수가 살아야 되는데 예수는 여전히 죽고 내가 살아있으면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은 세상적인 기대와 욕망이 사라질 것 같으니 두려워했던 거예요. 이 두려움은 마음으로 무서워하는 것을 말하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닌 결과로 세상적인 욕망을 얻어보려고 했던 것이죠. 그들은 이 고난 예고를 들었지만 관심이 없었어요. 무시해버렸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바라고 소망한 것에 대해서는 귀를 열어 듣습니다. 하지만 듣기 싫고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귀를 닫아버리죠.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 예고에 대해서 큰 교훈은 관심이 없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어리석음이요 무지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 그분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 질문하고 그것이 확인된다면 제자들은 세상적인 기대와 욕망이 사라질 것이 너무도 확실하기 때문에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올바로 이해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죠. 예수님은 미숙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28절 말씀이죠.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세상에서 죽는 길로 걸어가야 하는 자신들의 사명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 무서워. 예수님처럼 고난당하고 죽는 거 무서워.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보장해주는 비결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자신들의 고난에 낙담하지 않도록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이 고난 후에 받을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려고 기도하셨습니다. 27절 말씀. 예수님은 내가 고난을 헤치고 제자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지금도 기도하시며 도우십니다. 예수님은 낮고 천한 몸으로 오셔서 숱한 질고를 겪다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보면 변화산에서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감동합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게 바로 죽으시고 부활하실 주님의 모습이었거든요. 곧 영광스러운 심판자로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을 이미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부정하고 우리 믿음을 조롱하는 현실에 흔들리지 마십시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시잖아요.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잖아요. 예수님은 승리하신 메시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살게 하시고 앞으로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고난의 길로 가신 예수님을 주저 말고 두려워 말고 따라가십시오. 물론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힘들지만 스승 되신 주님 따라가면 그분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실 거예요. 영광스러운 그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미리 겁을 먹었어요. 두려워했어요. 내가 주님 따르다가 포기하면 어떻게? 내가 주님 따르다가 희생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그 주님을 따라갈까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따라가 구원받은 것처럼 예수님을 따른 자는 진정한 자유와 안식에 다다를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을 바라보며 고난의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좁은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 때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합니다. 누구처럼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처럼 변화산에서 그런 영광을 이 시간 보고 우리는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영광에만 머물러려 하지 말고 우리는 불의에 맞서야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부정하고 예수님의 뜻을 거역하게 하는 이 불의와 저와 여러분들은 맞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와 싸우며 약한 자를 돌보기 위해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바라봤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나 안 내려갈래요. 여기가 좋아요. 예수님, 내려가라. 내려가면 산 아래에 병든 자가 있을 것이다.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귀신 들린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들을 치유해라. 그들을 자유의 복음을 전하여 자유케 하라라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영원한 영광은 그 길 끝에 있습니다. 지금도 마귀는 활개치며 이 세상을 괴롭힙니다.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귀신 들린 소년처럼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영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눌려 있습니다. 늘 쫓겨다닙니다. 직접 사람을 괴롭히기도 하지만 악한 세력과 잔혹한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을 짓밟아버립니다. 그래서 폭력을 행사하죠. 마약을 먹게 하고, 도박에 중독되게 하고, 음란에 빠지게 하고, 우상에 빠지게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 착취, 학대, 방치, 약물 남용 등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이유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스러운 산 위가 아닌 고통스러운 산 아래에 두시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37절로 39절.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살아야 할 이유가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마귀의 세력을 몰아내고 긍휼로 사람들을 고통에서 건져내기를 기대하십니다. 교회 안에서만 큰 자 작은 자 따지지 마시고 교회 밖에 나가서 진정한 큰 자가 되라라고, 진정한 섬기는 자가 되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통해서 출세하려고 하는 그런 헛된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보는 그들의 마음엔 소년을 향한, 귀신 들린 아이를 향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다.
귀신을 향한 분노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의존이 없었습니다. 이 소년을 고쳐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려는 그런 욕구뿐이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 영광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주님 앞으로 하실 일이 무엇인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의 모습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가대 41절 한번 읽어보세요. 41절 시작. 아멘. 우리 예수님은 현 세대를 지적하십니다. 믿음이 없대요. 패역한 세대라. 믿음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악을 몰아내고 약한 사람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존하는 마음이죠. 이 믿음을 갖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신다. 이 믿음만이 비명과 절규가 가득한 세상을 평화롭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믿음은 관념이 아니라 관계이죠. 여러분들 주님과 관계가 바로 되어 있다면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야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신념이 아니라 신뢰가 믿음입니다. 늘 우리는 이 믿음이 자라고 돋우고 다져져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마지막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보신다 그 말이에요. 큰 믿음, 거짓이 없는 믿음, 능력을 행하는 믿음을 우리 주님이 보신다는 말이죠. 고난 예고를 듣고도 제자들은 자리다툼과 편가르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46절 50절. 무슨 교회 안에 경상도, 전라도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경상도 사람들은요, 대판 싸워도 마지막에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전라도는 싸우다가 싸웠다 끝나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경상도, 전라도 무슨 상관입니까? 아무 관심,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런 고난 예고를 듣고도 편가르기를 했습니다. 자리다툼을 했습니다. 제자의 모습을 잃어버린 것이죠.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시는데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는지를 두고 경쟁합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 나라, 예수님이 줄 수 없는 영광만 제자들은 꿈꾸고 있습니다. 더 높아지고 많이 차지하고 앞서려는 이 세상 질서를 내 삶에서부터 뒤집지 않으면 결코 주의 길에 들어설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 우선해야 할 일도 없습니다. 산자에게 시급한 일은 생명의 주를 따르는 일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예수의 생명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생명의 주가 되신 고백하고 그분을 따라가야 할 제자. 복음서에서 말하는 제자는 예수님의 인격과 가르침 앞에 헌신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내게 예수님은 전부를 걸고 따를 분이십니까? 아니면 액세서리입니까? 내가 필요할 때 예수님 믿고 필요치 않으면 그냥 버리는 그런 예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는 자기 체면을 지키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특권을 누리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일을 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큰 자가 되어 대접받으려 하지 말고 연약한 사람을 큰 자로 여기면서 섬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 예고를 들은 후에 두려워하며 걱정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자신들의 세상적인 기대와 욕망이 사라졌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제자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처럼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죠. 우리 교회는 무리의 공동체가 아니라 제자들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무리는 언제든지 주님을 떠납니다. 사명을 버립니다. 그러나 제자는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고 기꺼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죠. 우리 주님은 무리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제자를 원하십니다. 제자를 찾고 계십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바로 이해하고 자신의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십시오.